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새인티비의 김새인입니다. 오! 오늘 제가요, 오늘 영상은 어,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는 그림을 제가 그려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그리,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뭘 그리면 좋을까요? 음, 아! 이건 뭘까요? 자, 자, 이렇게 네모가 있고요. 이렇게 세모가 있어요. 뭔가 학교 같지 않나요? 아니면 성. 하지만 성은 아닙니다. 보세요. 시계가 있죠? 깃발이 있죠? 여기에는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문도 있는데요. 여기는 어디, 이거는 어떤 그림일까요? 자, 댓글에 적으세요. 아, 나중에 이 영상을 제가 업로드하면요. 그, 그 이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뭐, 그려달라는 그림을 저한테 댓글로 적으시면 됩니다. 그럼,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이 영상을 이어서 제가 뭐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좀 이따 봬요. 안녕.